최근 미국에서 재미있는 시사회 하나가 열렸습니다. 관객들이 극장에 설치된 트레드밀 위에서 시속 삼 마일의 속도로 영화가 끝날 때까지 걸어야 하고, 속도가 떨어지는 관객은 바로 극장에서 퇴장당하는 그런 시사회죠. 실제 이 시사회는 지난 팔월 삼십일 로스앤젤레스의 한 극장에서 열렸습니다. 기존의 관객석을 뜯어내서 그 자리에 트레드밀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상한 형태의 시사회가 열린 이유는 바로 이 영화의 내용 때문입니다. 이 영화의 제목은 롱워크입니다. 스티븐 킹 작가가 대학생 시절에 쓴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죠. 나는 전설이다, 그리고 헝거게임 시리즈의 감독 프랜시스 로렌스가 연출을 했고요. 미국에서는 구월 십이일에 정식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개봉 여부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배경은 전체주의 정권 하에 있는 가상의 미국이고, 이곳에서는 매년 백 명의 소년들이 참가하는 롱워크란 대회가 열립니다. 이 대회는 단순하면서도 끔찍합니다. 소년들은 정해진 최저속도 이상의 속도로 걸어야 하고, 속도가 늦어지면 경고를 받죠. 그 경고가 세 번 이상 누적되면 마지막 네 번째에는 그 자리에서 사살당합니다. 그렇게 참가자들이 죽고 단 한 명의 생존자가 남을 때 이 대회는 끝이 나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이 소설에 대해서 꽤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랑 매우 친한 친구 하나가 항상 자신이 읽었던 스티븐 킹 소설 중에서 최고인 작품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사회 소식을 듣고 저도 책을 사서 읽어봤습니다. 읽고 났더니 이 영화가 너무 궁금해졌고요. 그리고 저 말고도 이 영화를 기대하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스티븐 킹의 롱워크는 어떤 매력을 가진 소설인가? 그리고 이를 원작으로 한 프랜시스 로렌스의 영화는 과연 어떤 영화일까? 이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븐 킹의 소설 롱워크는 처음 읽다 보면 이해가 쉽지 않습니다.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소년이 출발 장소에 도착하고 다른 참가자들과 인사를 하면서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대회에 참가했는가, 이에 대한 설명이 나오질 않습니다. 후반부에 가면 이 롱워크 대회의 시스템과 참가자 선발 과정에 대한 내용이 나오긴 하는데, 그 전까지는 왜 목숨을 걸고 걸어야 하는가, 이에 대한 의문이 계속 남아있는 거죠. 참가자들이 죽는 비극이 연이어 묘사된 후 중반부쯤 되었을 때야 그런 저의 감정을 대변해주는 대사가 나왔습니다. 이건 자살 다음으로 나쁜 일이야. 보통 자살이 더 빠르다는 걸 제외하면. 그만큼 롱워크는 어떤 명분도 없고 실익도 없는 그런 서바이벌 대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마지막 우승자에게 어떤 보상이 주어지는가, 이에 대한 설명도 거의 명확하지 않죠. 그냥 그 우승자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다? 이런 정도의 설명입니다. 그래서 읽다 보면 이 소설의 주제가 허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스티븐 킹의 소설답게 읽는 내내 공포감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런 허무한 서바이벌 대회에서 스티븐 킹이 주목하는 건 참가자들이 점점 무너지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 대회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광기입니다. 소설을 보면 이 롱워크 대회는 미국의 슈퍼볼 같은 그런 엄청난 인기를 가진 쇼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어느 시점 이후로는 전국적으로 중계되기도 하고요. 라스베이거스의 도박꾼들은 누가 우승할지를 놓고 돈을 걸고 있기도 하고, 길가에 모인 군중들은 이 참가자들을 응원하는 한편 어떤 참가자들이 총에 맞아 죽는 모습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또 이 대회의 참가자들이 길가에 버린 물통이나 옷가지들을 챙겨서 기념품으로 가지려는 군중도 있죠. 물론 스티븐 킹이 이 소설에서 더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건 이 참가자들이 점점 무너지고 있는 그 과정입니다. 이 대회는 일단 정해진 목표 지점도 없고 정해진 대회 시간도 없고요. 또 쉬는 시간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참가자들은 최저속도 이상으로 걸으며 먹기도 해야 되고 배변 활동도 해야 되고 또 잠도 자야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졸다가 속도가 떨어져서 죽는 참가자도 있고, 소변은 어떻게 한다 쳐도 대변은 그럴 수가 없으니 거의 목숨을 걸고 대변을 처리하는 그런 상황도 나옵니다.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 참가자들은 멘탈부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평소 입 밖으로 내뱉을 수 없었던 그런 저열한 욕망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을 막 지껄이다가 나중에는 히스테리를 부리기도 하고, 그러다가 참가자들 서로를 증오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싸우다가 속도가 늦어져서 죽는 그런 참가자도 생기죠. 그런 상황에서 후반부에 가면 이들이 걸으며 나누는 대화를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거의 정신착란 상태에 이르러 있고, 이때 온갖 횡설수설이 이어지거든요. 물론 그런 일 없이 조용히 걷고만 있는 참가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스티븐 킹은 그들에게서 나는 냄새와 그들의 얼굴색, 표정 이런 것들을 묘사하면서 그들을 일종의 좀비처럼 그리고 있어요. 소설에서는 죽음의 냄새가 난다, 뭐 이런 형태로 묘사가 되어 있죠. 하지만 결국 가장 끔찍한 순간은 다른 참가자들의 죽음에 냉담해져가는 그런 주인공의 심리가 드러날 때입니다. 처음에는 자신과 조금이라도 대화를 나눴던 참가자들이 죽어갈 때마다 어떤 안타까움과 절망감을 느끼는데, 나중에는 그마저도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 되죠. 이 소설을 읽는 입장에서도 후반부에 가면 그런 공포에 무감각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 소설에서 가장 자주 반복되는 문장이 워크는 계속되었다, 이거거든요. 많은 참가자들의 죽음이 서로 다른 형태로 자세하게 그리고 끔찍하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 거기에 바로 이어지는 문장이 워크는 계속되었다, 이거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걷고 있는 다른 참가자들의 상황을 묘사하는 거죠. 그런 냉담한 반복이라고 해야 할까, 그 또한 이 소설이 가진 묘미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을 보다 보면 열아홉 살의 스티븐 킹은 왜 이런 이야기를 쓰게 된 걸까, 이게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관련 정보를 찾아보니까 스티븐 킹이 십 대인 시절은 미국이 베트남에서 전쟁 중일 때였고 전사자의 숫자들이 아주 급증할 때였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상황에 대한 은유가 담긴 게 아니겠냐, 이런 해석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스티븐 킹은 베트남 전쟁에 대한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의식적으로 생각한 건 아니었다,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그때 빈털터리에 냉소주의로 가득 차 있었고 희망도 없었다. 그게 내 현실이었고 그래서 잔혹한 글을 쓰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소설을 읽다 보면 정말 베트남 전쟁 시대에 미국의 태도 뭐 이런 것들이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명분이 없는 전쟁에서 죽어나가는 청년들이 있었고, 또 한편에서는 그런 청년들의 사연에 열광하는 시대였으니까요. 무엇보다 소설 속에서 참가자들이 육체적, 정신적으로 무너지는 상황을 읽다 보면 이게 작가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당시 독자들에게는 정말 정치적인 우화로 읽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또 이런 소설을 가지고 어떻게 영화를 만들었을까? 소설의 그런 끔찍하고 비정한 묘사들이 영화에도 담겨 있을까? 이런 게 궁금해지죠. 찾아보니까 롱워크를 영화화하려는 시도는 꽤 오래되었다고 합니다. 쇼생크 탈출과 그린마일, 미스트 등을 통해서 이미 스티븐 킹의 소설을 여러 차례 영화로 옮겼던 프랭크 다라본트 감독도 영화를 추진했었고요. 그 이전에는 조지 로메로 감독도 관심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조지 로메로가 연출을 했어도 어울렸을 것 같아요. 거의 죽은 거나 다름없는 참가자들이 걷고 있는 그런 풍경 같은 건 그가 연출했을 때 더 끔찍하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동안 여러 차례 시도되었지만 결국 제작되기 어려웠던 게 원작이 가진 설정 때문일 거란 이야기가 많습니다. 아이들이 그렇게 끔찍하게 죽어가는 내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투자 자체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프랜시스 로렌스가 연출한 롱워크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일단 이름만 가지고 봐도 꽤 기대가 됩니다. 프랜시스 로렌스 감독이 헝거게임 시리즈의 감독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롱워크란 작품 자체가 이 헝거게임이란 세계관에 큰 영향을 준 소설이었습니다. 일본의 배틀로얄도 마찬가지죠. 실제 배틀로얄의 작가가 롱워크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고요. 아무튼 그만큼 프랜시스 로렌스 감독이 이런 teenager 서바이벌 스토리에 경험이 많은 감독이다 보니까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으로서는 이 영화의 예고편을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라이온스게이트가 이전에 발표했던 두 편의 예고편을 가지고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일단 인물들이 소개되는데, 소설을 읽은 입장에서는 사실 이 캐스팅부터 당혹스러운 게 있었습니다. 원작에서는 참가자들이 십이 세 이상의 소년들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읽는 동안은 좀 어린 소년들을 생각을 했고, 아이들이 주인공인 다른 스티븐 킹의 영화들을 떠올렸거든요. 스탠바이미가 있었고 그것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 예고편에 나온 이 영화의 참가자들을 보면 사실상 거의 성인에 가까운 느낌입니다. 물론 미국의 관객들이 생각하는 십 대 소년의 이미지는 여기에 가까울 수 있을 텐데, 원작을 통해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네요. 원작에서는 군인들이 탈락자의 머리에 총을 쏘고 그렇게 훼손된 시체에 대한 묘사도 꽤 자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예고편에서 이 대회의 주최자인 통령, 이 인물의 대사를 보니까 영화 속에서 지켜야 하는 최저 속도는 삼 마일로 나옵니다. 그런데 원작에선 사 마일로 나왔거든요. 시속 육 점 오 킬로미터 뭐 이 정도 되는 속도죠. 실제 트레드밀 위에 올라서 이 정도 속도로 유산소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편히 걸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 속도를 며칠 내내 걸어야 한다면 진짜 끔찍하겠죠. 그래서 영화에서 속도를 일 마일 늦추었던 걸까?
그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지금 이 예고편에는 이제 군중들의 모습이 없습니다. 길거리에 고양이, 동물 사체 이런 정도인데 원작에서는 군중 때문에 참가자들이 겪는 그런 고통도 함께 묘사되어 있거든요. 실제 영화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다리를 한쪽 잃은 사람이 등장하네요. 지금은 이 인물이 롱워크 참가자들을 보고 있는데 원작에 나왔던 걸 영화적으로 각색한 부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원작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과거 대회에서 마지막 남은 참가자 두 명 중 한 명의 한쪽 발이 거의 망가져 있었다. 이런 묘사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가져온 게 아닐까. 그래서 저 롱워크 참가자들을 보고 있는 저 인물이 혹시 과거의 우승자 같은 캐릭터로 등장한 거 아닐까, 잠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롱워크 대회가 열리는 길의 모습은 원작을 읽으면서 상상할 수 있는 부분과 상당히 흡사한 것 같습니다. 진짜 막막한 느낌의 길로 나오거든요. 특히 정상을 알 수 없는 언덕길을 묘사할 때 그때 읽는 입장에서도 절망감이 커집니다. 아직 이 예고편에는 그런 언덕길은 나오지 않는 것 같네요. 물론 영화를 봐야 그 느낌을 알 수 있을 텐데 일단 예고편만 보았을 때 저의 가장 큰 인상은 이 대회 참가자들이 좀 적은데? 이런 거였습니다. 원작에서는 아예 백 명이라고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백 명 중에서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이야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상당히 긴 시간들을 묘사하고 있죠. 그런데 이 예고편에 담긴 풀샷들을 보면 언뜻 봐도 참가자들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찾아봤는데 이 영화에서는 참가자가 오십 명이라고 합니다. 오십 명과 백 명의 차이가 결국에는 원작과 영화의 분위기를 가장 크게 결정짓는 부분이 아닐까. 백 명 중 한 명이 남을 때까지의 시간, 그리고 그에 따른 고통을 오십 명이 참가한 대회의 그것과 비교하면 아무래도 지독한 느낌은 좀 덜하지 않을까. 전체 시간도 그보다 짧을 수밖에 없겠죠. 일단 예고편만 본 제 인상은 그만큼 이 영화는 스티븐 킹의 원작보다는 조금 더 온도를 낮춰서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남녀노소 모두를 만족시켜야 하는 블록버스터 영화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게 영화로서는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지금 롱워크의 시사회 이후에 나온 반응을 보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로튼토마토에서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점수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일단 먼저 본 사람들의 반응이 이렇다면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실제 흥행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워낙 유명한 원작을 가지고 만든 영화라 기다리는 관객들이 꽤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이 영화를 기다리는 관객분들이 계시겠죠. 그런데 아직은 한국의 수입사가 어디인지 뭐 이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또 언제 정식으로 개봉할까 이에 대한 정보도 찾기가 어려운 편입니다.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곧 또 다른 작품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